진짜 사랑의 의미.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어린 시절의 한 추억을 통해 우리가 놓쳤던 진짜 사랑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어린 시절 친구들과 비교하며 부끄러웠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소중했던 것들이 있었을 텐데요. 오늘 한 분이 보내주신 시를 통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제목 나이스 운동화. 친구들은 나이키, 난 나이스를 신었어요. 바꿔 신을 운동화도 없어 연탄불에 말리다 딱딱하게 굳은 운동화. 엄마를 원망하며 학교 안 가겠다고 했죠. 지금 엄마 얼굴에는 그때 내가 던진 말들이 고랑처럼 깊은 주름으로 남았습니다. 그 시절 진짜였던 건 신발이 아니라 엄마 마음이었어요.
참 마음이 아프면서도 따뜻한 시죠. 어린 시절 우리는 모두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친구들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고 우리 집이 남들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며 부모님을 원망했던 순간들 말이에요. 나이키와 나이스. 겨우 한 글자 차이지만 그 아이에게는 세상의 차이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학교에서 친구들 앞에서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연탄불에 말리다 딱딱하게 굳은 운동화. 이 표현에서 그 집안의 상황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아마 그 엄마는 아이에게 좋은 신발을 사주고 싶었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했겠죠. 하지만 그 순간에도 엄마는 젖은 신발이라도 말려서 아이가 신고 갈 수 있도록 정성을 다했을 겁니다. 지금 어른이 되어 돌아보니 그때 정말 힘들었던 건 아이가 아니라 부모였을지도 모릅니다. 아이에게 좋은 것을 해주고 싶은데 여건이 되지 않는 부모의 마음. 아이가 친구들 앞에서 부끄러워할까봐 걱정되는 마음. 그런데 아이는 자신을 원망하며 학교도 가지 않겠다고 하는 상황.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시에서 그때 내가 던진 말들이 고랑처럼 깊은 주름으로 남았습니다 라고 했듯이 어린아이의 원망 섞인 말들은 부모의 마음에 상처가 되어 오래도록 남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아이를 사랑했겠죠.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 그 시절 진짜였던 건 신발이 아니라 엄마 마음이었어요. 이 문장이 주는 울림이 참 큽니다. 우리는 종종 눈에 보이는 것, 비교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브랜드, 가격, 남들의 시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이었던 거죠. 엄마의 사랑은 나이키보다도 어떤 명품보다도 진짜였습니다.
그 사랑은 가짜가 될 수 없어요. 조건이 붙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습니다. 지금 이 시를 쓴 분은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비록 늦었지만 깨달음에는 때가 있는 법이니까요. 여러분도 혹시 어린 시절 부모님께 상처되는 말을 했던 기억이 있다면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그때는 몰랐으니까요. 지금 알게 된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었다고 해서 그 사랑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진짜 사랑은 상처를 받아도 남아있고 시간이 흘러 우리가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고마웠다고 미안했다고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다면 말해보세요. 만약 이미 곁에 계시지 않는다면 마음으로라도 전해보세요. 분명 전해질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누군가에게는 그런 진짜 사랑을 주는 사람이 되어보면 어떨까요? 조건 없이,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사람 말이에요. 오늘 이 시를 통해 우리는 진짜 사랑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에 현혹되지 말고 진짜 소중한 것들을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힐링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